안녕하세요, 재진입니다. 오늘은 북방의 장인기지 도전 공략법을 가져왔습니다. 자, 먼저 베드를 등불에 살짝 왼쪽에 놔주면서 대공포에 도착했을 때 바로 스킬 눌러주시고요. 이어서 미니언을 자이언트 대포에 넣어줍니다. 그리고 위쪽에 있는 쌍둥이 대포 쪽에도 미니언 넣어주고 다시 이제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연구소 앞에다가 법사 넣고 바로 변신을 시켜주세요. 이러면 저 파랑 법사가 메가 뇌전탑까지 전부 정리를 해줄 거거든요. 그리고 처음에 넣었던 베드가 아처를 못 자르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때는 다시 시작을 해주시거나 남은 미니언 넣어가지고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뇌전 잘리고 이제 법사는 홀 쪽으로 가죠. 뭐 이때쯤부터 여기 배틀머신 넣어가지고 석궁 잘라주시면 되고, 자이언트 대포가 배틀머신을 때리잖아요. 이때 그냥 암흑마녀 두 마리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. 이러면 저기 있는 자이언트 대포까지 정리가 되겠고요. 이제 위쪽을 보면 홀 잘리고 이때부터는 법사를 다시 노란색으로 변신을 시켜줍니다. 그리고 배틀머신이 대공폭탄을 자를 때쯤에 벌룬을 가운데 뇌전 쪽에 넣고 바로 스킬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. 이어서 바로 암흑마녀 스킬 두 개 눌러주면은 공략은 끝나게 됩니다. 완전 간단하죠? 일 분 만에 끝나는 도전이고 초반에 저 베드 파트만 안 꼬인다면은 무조건 한 번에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이번 공략법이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.